자, 대표예제 풀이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두 점 A, B 사이의 거리가 2루트 5일 때 A 값을 모두 구하시오 라네요. 자, 우리가 두 점 사이의 거리를 얘기할 수 있습니다. 좌표 평면상에서는 이 AB의 거리는 마치 피타고라스를 대입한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, 자, 루트 딱 씌워주고요. 그 다음에 한 좌표에서 다른 한 좌표를 빼주면 되는데, 어차피 얘네들 제곱한 값으로 내가 계산을 할 거기 때문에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든 마이너스 1에서 3을 빼든 그 순서는 상관이 없겠죠. 그쵸? 자, 그래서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는 걸로 그냥 계산을 해주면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4가 돼서 4의 제곱, 그리고 더하기 a에서 2를 뺀 요 a-2의 제곱, 요 값이 얼마가 된다라는 겁니까? 바로 2루트 5가 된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. 그쵸? 자, 그래서 우리가 이 루트 안에 있는 값만 다 써주게 되면 a제곱 마이너스 4a, 자, 플러스 4에다가 16까지 하면 20입니다. 자, 요게, 자, 2를 루트 안으로 집어넣으면 루트 20이죠. 그쵸? 요게 20이다 라는 거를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 20을 지워주면 a로 묶어서 a 값이 얼마로구나? 0 또는 4로구나 라는 거를 얻어낼 수가 있겠죠. 자, 물론 얘네들이 왜 두 개냐? 그림으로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어요. 그냥 선생님이 대략적인 그림만 좀 그려준다면, 자, 분명히 이 B라는 점은요, 마이너스 1,2 고정되어 있는 점입니다. 그죠? 그 다음에 이 A라는 점은 Y좌표는 잘 모르겠는데 X좌표가 3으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요렇게 X가 3이 되는 요 직선 위에 어딘가 있다라는 뜻이에요. 그런데 이 B라는 점으로부터 거리가 2루트 5가 되어야 하니까 생각해보세요. 요런 직선 위에 B로부터 2루트 5가 되는 점이 몇 개가 있겠습니까? 요렇게 하나, 요렇게 두 개. 이 두 개가 존재할 수가 있다는 거를 우리가 이렇게 그림상으로도 살펴볼 수가 있겠죠. 그쵸? 그래서 계산했을 때 두 개의 A값, 즉 Y값이 나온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 두 번째. 자, 세 점 A, B, C에 대해서 AB와 BC의 그 길이가 같을 때 A 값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. 자, 얘네들 길이만 다 우리가 써줄 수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선분 AB의 길이는 루트에다가 자, A에서 B 값을 빼볼까요? 그럼 3에서 2를 빼니까 1의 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2에서 A를 빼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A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선분 BC의 길이는 루트 B에서 C를 빼겠습니다. 그러면 2에서 6을 빼니까 마이너스 4. 요거의 제곱이고요. 다음 더하기 A에서 1을 뺀 값의 제곱이다 라고 이렇게 되겠죠. 당연히 둘이 같아야 하므로 안에 루트 값만 정리해서 다시 써주게 되면요. 너는 a제곱 플러스 4a 플러스 4에다가 1까지 더하면 5입니다. 그 다음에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에다가 플러스 16까지 더하면 플러스 17이죠. 그래서 양변에 a제곱 사라지면서 1차항은 좌변으로 넘기면 6a가 되고요. 너는 12니까 a 값은 얼마구나? 2구나 라는 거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. 다음 문제입니다. 두 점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X축 위의 점 P와 Y축 위의 점 Q의 좌표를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일단 우리가 이 P라는 점과 Q라는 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, 먼저 이 상황부터 그림을 잠깐 그려놓고 출발을 해볼까요? 자, 요렇게 X축, 요렇게 Y축이 있다고 해보죠. 자, 항상 뭐든지 어떤 좌표 평면에서의 정보가 주어졌을 때는 그림을 그리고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게끔 만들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렇게 출발했을 때 내가 머릿속에만 생각했던 것들이 눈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훨씬 더 우리가 많은 정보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일단 A라는 점은요, 뭐 요 정도 위치할까요? 마이너스 1,2 위에 있군요. 그죠? 요 정도 있을 것 같고요. 자, 여기 A가 마이너스 1,2고요. 그 다음에 B는 한 요 정도 있다고 치죠. 자, 이렇게 너는 4,5라고 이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이것도 그냥 이쁘게 적을게요. A는 마이너스 1,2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두 점 AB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첫 번째는 X축 위의 점이니까 뭐 대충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두 선을 연결했을 때, 자, 요 길이가 지금 서로 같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쵸? 너희가 같다. 그 다음 두 번째 상황은 뭡니까? 이번에는 Y축 위의 점입니다. 그 Y축 위에니까 뭐 한 요 정도 될까요? 요 정도? 자, 그럼 너의 길이가 이렇게 같아지는 요런 위치를 우리는 원한다는 거죠. 그죠? 자, 요거를 선을 좀 더 늘려야 되겠네요. 이렇게.
자, 얘네들 그러면 각각의 좌표를 우리가 좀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는 밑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. 자, 첫 번째 이 P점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해볼 건데 X축 위에 있기 때문에 우리는 자연스럽게 Y의 좌표가 0이라는 거를 알고 있죠. 그래서 얘네들은 요렇게 A, 0이라고 가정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요 Q점에 대해서도 얘네들은 Y값은 모르겠지만 X값은 무조건 0일 거란 말이죠. 그래서 이 Q점은 어떻게 0, B라고 요렇게 가정해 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쵸? 자, 요렇게 X축 위에 있는 점과 Y축 위에 있는 점은 각각 Y값과 X값이 0으로 표현이 가능한 겁니다. 자, 그럼 이제 뭐 게임 끝났죠. 그냥 바로 정리만 하면 되겠습니다. 자, AP의 길이와 BP의 길이가 같다 라고 첫 번째 우리가 식을 세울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마이너스 1,2로부터 A, 0까지의 길이를 써주면 되는 거니까, 자, 루트 얼마입니까? 마이너스 1에서 a를 빼준다. 마이너스 1 a의 제곱, 그리고 2에서 0을 빼니까 그냥 2의 제곱인가요? 자, 너하고 누구하고 똑같아야 됩니까? 요 두 개의 길이 4에서 a를 뺀 값의 제곱 더하기 5에서 0을 뺀 5의 제곱. 어차피 루트는 사라지게 되면 너는 a제곱 플러스 2a 플러스 5고요. 너는 a제곱 마이너스 8a 플러스 16과 25니까 41인가요? 자, a제곱 사라지면서 좌변으로 넘겨주면 10a는 36이 됩니다. 그러므로 얘네들 a 값이 5분의 18이라는 걸 우리가 얻어낼 수 있죠. 그래서 첫 번째 P점의 좌표는 5분의 18,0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AQ의 길이하고 BQ의 길이가 이번에도 같아야 되겠죠. 그러면 AQ의 길이는 루트 마이너스 1에서 0 뺀 값의 제곱, 그리고 2에서 B를 뺀 값의 제곱, 뭐 혹은 B에서 2를 뺀다고 해도 상관이 없죠. 그쵸? B에서 2를 뺀 걸로 해볼까요? 그 다음에 너희들 BQ는 0에서 4를 뺀 마이너스 4의 제곱 더하기 B에서 5를 뺀 B-5의 제곱이다. 그러므로 어차피 루트 안의 값만 또 비교해주면 되니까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5가 되고요. 너는 B제곱 마이너스 10b에 플러스 16과 25 또 41인가요? 그래서 이렇게 b제곱 사라지면서 6b는 36이다. 그러면 b값은 6이라는 걸 우리가 얻어낼 수 있네요. 그래서 Q점의 좌표는 0,6이다 하고 이렇게 각각 PQ를 구할 수 있습니다.
자, 세 번째 문제입니다. 두 점 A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직선 위의 점 P의 좌표를 구하시오. 그러니까 AB에서 같은 거리에 있는 건데 그 점이 아주 절묘하게 요 직선 위에 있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당연히 이 P점의 좌표를 구하기 위해서 첫 번째, 너 P점의 좌표를 가정할 거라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 A, B에 대한 관계를 얘기할 수 있겠죠. 첫 번째, 너희들 AP는 BP하고 같아야 되니까, 자, 루트 누굽니까? 5에서 A를 뺀 5-A의 제곱이고요. 그다음 마이너스 2에서 B를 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B의 제곱 너희하고 그 다음에 BP의 길이가 같다. 마이너스 7에서 A를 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A의 제곱, 그리고 2에서 B를 뺀 2 마이너스 B의 제곱, 요렇게 될 거예요. 그러므로 너희들은요, A제곱 마이너스 10A 그 다음에 25 더하기 B제곱 플러스 4B 플러스 4가 너희는 A제곱 플러스 14A 플러스 49 B제곱 마이너스 4B 플러스 4가 되는 게 보입니다. 자, 요렇게 제곱 제곱은 전부 다 사라질 거고요. 자, 전부 다 우리가 좌변, 상수항은 우변, 그리고 AB는 좌변으로 전부 다 이항을 시켜보죠. 그러면 A승 넘어오면 너는 마이너스 24A가 되고요. 너는 넘어오면 플러스 8B가 됩니다. 그 다음에 요 29를 우변으로 넘겨주면 49와 만나서 20에 4를 더하니까 24, 요렇게 정리가 될 건가요? 자, 양변을 전부 다 우리가 8로 나눌 수가 있네요. 그러므로 마이너스 3a 플러스 b는 3이다. 자, 이렇게 AB에 대한 첫 번째 관계를 우리가 얻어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이 P라는 점이 어디 위에 있는 점이다? 요 직선 위에 있는 점이다. 어떤 점이 직선 위에 있다. 직선이 점을 지난다 라는 것 자체는 이 점은 이 식을 만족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. 그래서 두 번째, 어떤 AB에 대한 식이 만족이 될 겁니까? 각각 집어넣었을 때 나오는 B는 2A 플러스 7이 절대적으로 만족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. 그쵸? 오케이. 그러므로 얘네들 그냥 두 개의 식을 연립하면 된다는 거예요.
자, 이 B값에다가 2a 플러스 7 그냥 고스란히 집어넣으면 되겠네요. 그죠? 그럼 마이너스 3a 플러스 2a 플러스 7은 3이 되어야 하니까요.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4. 그러므로 a 값이 4구나. 그럼 a는 4니까 b는 얼마구나? 15구나 라는 거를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. 오케이. 그러므로 얘네들 P의 좌표는 바로 4,15다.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문제는요. 세 점 ABC의 요 각각의 요 위치를요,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는 어떤 삼각형이냐? 자, 요런 질문이 들어왔어요. 그럼 우리가 삼각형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는 당연히 변의 길이를 알았을 때 정보가 얘기가 되는 겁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이 삼각형 ABC의 각각의 변의 길이, 즉 AB의 선분 AB의 길이, 그 다음 두 번째 선분 BC의 길이, 그리고 세 번째 선분 CA의 길이를 일단 각각 얘기를 해줘야 합니다. 자, 첫 번째 AB의 길이를 구하려면요, 루트 9에서 1 뺀 거의 제곱이죠. 7의 제곱, 그리고 7에서 3을 뺀 거 4의 제곱. 그러므로 계산하시면 루트 65가 되는 게 보이고요. 자, BC, 너는 B에서 C를 뺍니다. 마이너스 6의 제곱이니까 36. 그냥 이렇게 일단은 쓸까요? 자, 8에서 1 뺀 걸 적죠? 그냥 6의 제곱이라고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더하기, 자, 너는 3에서 마이너스 1을 빼면 4입니다. 그쵸? 그래서 4의 제곱. 그러므로 루트 얼마입니까? 52가 되나요? 그쵸? 그 다음에 너는 자, C에서 A를 뺄 겁니다. 그럼 루트 9에서 8을 뺀 거의 제곱, 1의 제곱, 7에서 마이너스 1을 뺀 거의 제곱, 즉 8의 제곱이 되어서 루트 얼마입니까? 65가 되는 것이 보이죠. 자, 요렇게 일단 루트 값만 놓고 봤을 때 같은 값이 있네요. 오케이. AB와 CA의 길이가 서로 같은 무슨 삼각형이구나? 이등변 삼각형이구나. 그래서 결론 선분 AB와 선분 CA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하면 되겠습니다. 다음 문제. 자, 두 점 AB. 자, 얘네들하고요. 그 다음에 Y축 위에 있는 점, 어떤 점 P가 있는데 이 AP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이 BP의 길이의 제곱의 최소값을 구해달라네요. 그리고 그때에 이 점 P는 어떤 좌표를 가져야 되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
자, 일단은요, 당연히 우리는 P점을 가정하는 것부터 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P점은 Y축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당연히 X좌표를 0으로 놓을 수 있겠죠. 그러므로 0, A라고 요렇게 가정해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우리가 AP의 길이는 자, 루트 자, 마이너스 1,0에서 0, A를 빼서 제곱을 하면 되겠죠. 그쵸? 그러면 1제곱 더하기 A의 제곱 요렇게 나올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BP의 길이는 루트 자, B에서 P를 빼겠습니다. 그럼 4에서 0을 빼면 4의 그냥 제곱이고요. 자, A에서 6을 뺀 걸로 할게요. 그럼 A-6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겠네요. 그러므로 자, AP의 제곱 더하기 BP의 제곱이라는 건 그냥 루트 벗기고 요렇게 안에 있는 식, 즉 A제곱 더하기 1 그리고 너는 A-6의 제곱 더하기 16이다 이거죠. 결국 우리는 이 값을 A로 표현했고 원하는 건 이 식의 최소값이라는 겁니다. 그러므로 A에 관한 2차 함수로 우리가 접근해서 계산하는 거죠. 그러면 2a제곱 더하기, 자, 마이너스네요. 마이너스 12a 그리고 더하기 1, 36, 16 모조리 계산하시면 53이 될 겁니다. 자, 그럼 당연히 우리가 얘네들 최소값, 2차식의 최소값을 원하선 당연히 표준형으로 모양을 바꿔야 되겠죠. 그쵸? 그럼 두 배로 묶으면, 2로 묶으면 a제곱 마이너스 6a가 되고요. 자, 완전 제곱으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누가 필요합니까? 9를 더하고 빼는 게 필요하죠. 그쵸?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그러면 이 식은 a-3의 제곱이고요. 마이너스 9는 가로 밖으로 빼줘야 되니까 플러스 35가 되는 거죠? 오케이. 그러므로 당연히 a 값이 얼마일 때, 3일 때 최소값 얼마가 나온다는 걸, 35가 나온다는 걸 우리가 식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당연히 저 P의 좌표는 어디가 되는 겁니까? 0,3이다 라고 얘기하시면 된다 이거죠. 그쵸? 그리고 당연히 최소값은 35가 될 겁니다.
자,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. 삼각형 ABC에서, 자, 이렇게 오른쪽에 그림을 그려놨어요. 이 삼각형 ABC에서 얘네들 BC의 중점을 M으로 잡았을 때 AB의 길이의 제곱 더하기 AC의 변의 길이 제곱은 요 AM의 제곱 그리고 BM의 제곱의 2배다라는 거를 좌표 평면을 이용하여 설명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은요, 이 그림을 이용해서 지금 좌표 평면을 이용해서 설명을 하고 했잖아요. 일단 이 중요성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먼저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하죠. 사실 이 내용이 만약에 요게 없었다면요. 자, 요걸 가려야 됩니다. 자, 이 말이 없었다면 사실 이걸 증명하라고 했다면요, 분명히 우리는 변의 길이에 대해서 삼각형에 대한 성질로서 접근을 해야 합니다. 그쵸? 근데 우리가 이런 도형을 이제 앞으로 도형으로 접근하는 게 아니라 이 도형을 어디 위에 올려놓음으로써, 좌표평면 위에 올려놓음으로써, 즉, 자, 요렇게, 자, 요거는 좀 옆으로, 자, 옆으로 좀 갑시다. 자, 옆으로 이렇게 가서 절묘하게 M에서 이게 원점이 되게끔 좋아요. 자, 이렇게 좌표평면 위에 올려놓음으로써 우리가 도형을 도형이 아닌 점과 점의 좌표들로서 변을 표현할 수 있다. 이렇게 내용이 흘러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앞으로 여러분이 도형을 이제 얘기를 할 때요, 도형을 도형으로 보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살펴보자? 좌표평면 위에서 우리가 살펴보자 라는 개념이 이제 머릿속에 넣어주셔야 됩니다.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러분이 앞으로 도형을 이제 이렇게 취급할 때 얘들을 단순하게 도형으로 보는 게 아니라 좌표 평면에서 변의 길이는 선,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구한다. 이런 식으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다라는 거 꼭 챙겨놓고 출발하도록 합시다. 알겠죠? 자, 그러면 요 그림 그냥 딱 이쁘게 그려놨으니까 여기서 다 얘기하죠. 자, 당연히 요 M을 선생님이 원점으로 취급을 했다면 요 A라는 점의 좌표를요, A, B라고 한번 잡아보고요. 그 다음에 B점과 C점의 좌표를 각각 잡을 건데, 얘네들을 만약에 B, 0이라고 잡는다면 이 길이가 지금 서로 같기 때문에 B의 좌표는 마이너스 B, 아이고 C라고 해야 되겠군요. 여기 B는 썼네요. C, 0이 되면 너희는 마이너스 C, 0이 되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. 자, 그러면 지금 주어진 이 식은 우리가 선분이 아닌 점과 점 사이의 거리로 생각하시면 된다는 겁니다. 그죠? 자, 그러면 첫 번째 이 AB의 선분 AB의 제곱은 마치 요 길이를 제곱한 거와 같으니까 어떻게 될 겁니까? A에서 C를 뺀 플러스 C가 되겠네요. 그쵸? 자, 제곱이 되고 B에서 0을 뺀 플러스 B제곱. 자, 원래는 루트가 있겠지만 지금 제곱을 했기 때문에 루트는 벗겨집니다. 다음 플러스 AC의 길이의 제곱은 너는 A-C의 제곱 플러스 B제곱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. 그게 두 배의 AM은 오케이 A제곱 플러스 B제곱 루트 사라지는 겁니다. 그 다음 더하기 BM. BM은 요거네요. 그러면 너는 길이가 C잖아요. 그쵸? C의 제곱이다. 자, 요게 성립한다는 것만 우리가 보여주면 된다는 거죠. 자, 좌변만 좀 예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너는 A제곱 더하기 2AC 그리고 C제곱 B제곱에 A제곱 마이너스 2AC C제곱 플러스 B제곱입니다. 그러면 요렇게 요 AC가 사라지게 돼요. 그리고 나서 보시다시피 A 2개, A제곱 2개, B제곱도 2개, C제곱도 2개가 돼서 요렇게 이쁘게 정리된다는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. 그리고 참고로 요 정리를 우리가 파푸스 정리라고 얘기를 합니다. 파푸스는 사람 이름이에요. 그래서 요 정리를 파푸스의 정리라고 한다는 것까지 꼭 기억을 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요 가장 중요한 내용은 어떤 도형을 이제 우리가 도형의 입장에서 바라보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취급하자? 좌표평면 위에서 취급하자. 요거까지 꼭 기억해 주는 걸로 마무리하겠습니다.